할렐루야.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아침 Q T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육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더욱 그러하여야 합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타작마당에서 나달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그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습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죄를 짓는 사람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십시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숙히 명령합니다. 그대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키고 어떤 일이든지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마십시오. 남의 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십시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잦은 병을 생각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십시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착한 행실도 드러나게 마련이고 드러나지 않는 것도 언제까지나 감추어 있지 못합니다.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사람은 자기 주인을 아주 존경할 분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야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가르침에 욕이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신도인 주인을 섬기는 종들은 그 주인이 신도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주인을 더 잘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섬김에서 이익을 얻는 이들이 동료 신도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장로들을 대하는 성도들의 태도와 또한 장로가 바른 길로 가지 않았을 때 그 허물을 처리하는 태도, 그리고 우리가 일터에서 우리의 상사와 그 우리의 그 상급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태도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오늘날 목회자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목회자의 역할은 교회를 다스리는 일, 즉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교회를 다스리는 일과 말씀과 가르침에, 가르침에 수고하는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회자에게 요구하는 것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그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거 그 일을 목회자에게 요청을 해야 되고, 목회자는 그 일에 전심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자는 많은 일로 분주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의 가장 큰 본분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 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의 원리를 따라서 어, 목회의 방향과 또한 자신의 그 존재를 잘 생각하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원리와대로 제가 목회자로서 가장 집중하고 신경 써야 될 것이 무엇이냐고 생각한다면 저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성도를 가르치는 일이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그 목회자들, 그 목회자들에게 바울은 오늘 본문의 십팔 절에 이르면 성경에 일렀을 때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목회자가 자신의 본분을 따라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목회자의 생계와 또 목회자의 삶을 성도들이 서로 돌아보아 그 목회자를 지켜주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목회자가 강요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상호작용과 같거든요. 바르게 목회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성 있게 전하고 가르치는 목회자의 삶을 또 목회자의 그 생활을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그 목회자의 생활을 교회가 함께, 성도들이 함께 그 목회자의 그 생계와 삶을 책임지는 진정성 있는 상호작용이 이 교회에 일어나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전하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들, 목회자들을 존경하고 그들의 실질적인 삶에 대해서 성도들이 책임을 져주고 또한 목회자는 자기에게 맡은 그 본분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성 있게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다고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회자가 자기의 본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않고 거짓을 일삼고 목회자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회자이기 때문에 쉬쉬하고 목회자이기 때문에 감싸주는 일이 아닙니다.
그 목회자도 죄인이고 한 사람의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그를 대해야 되고, 그가 잘못된 길을 갔을 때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더욱더 그 교회의 대표자로, 그 교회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그가 신중하게 하나님 앞에서 진중하게 설 수 있도록, 그리고 그가 그 죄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권징을 받을 수 있도록 성도들이 함께 그 목회자들을 대하고 목회자들을 회복시키는 일을 함께 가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인을 대하는 종의 태도, 우리가 육 장 일 절 이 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지요? 네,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일터에서 우리가 함께 일하는 또는 우리의 상급자 또는 우리의 직장의 상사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마땅히 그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질서의 권위를 따라 어, 그들을 존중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일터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존재를 통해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말과 삶으로 보여주고, 그들을 정말 존경심 있는, 그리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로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그 일들을 해나가야 될 겁니다. 불의한 상급자 그리고 불의한 직장 상사를 우리가 만났을 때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가기보다는 우리가 그들에게 보여줘야 될, 또한 그들을 대하는 태도는 한결같아야 될 것이죠. 우리는 불의한 세상에 불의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불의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그 불의한 일을 불의한 방법으로 되갚으라고 성경 말하지 않았죠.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권리와 행동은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고 그들을 품고 기도하고, 어쩌면 우리가 그 불의한 그 구조 속에서 불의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까지, 또 변화시키는 그 결과까지 우리는 보지 못하고 그 직장을 떠날 수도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결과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여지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나타나는 그 일로 하나님이 우리의 행동을 옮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 선하지 않고 때로는 악의적일 수 있지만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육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 생명을 붙들고 우리는 우리의 상사와 권위자들을 진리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대하고 그들을 품고 기도하는 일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장로들을 대하는 성도의 태도와 또한 장로의 허물을 처리하는 태도, 그리고 주인을 대하는 종의 태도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어, 그 교훈을 통해서 오늘 복된 주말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될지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특별히 섬기고 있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의 사역자들을 위해 더 힘써 기도하고 어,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바른 어, 사역자로 그들의 본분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주고 어, 섬겨줄 때, 또한 목회자로서 우리 모두도 사역자들도 정직하고 신실하게 우리 성도들을 품고 또 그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하는 그 일을 진정성 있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세워져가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 그리고 더불어 여러분의 일터에서의 여러분의 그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리더들이 어떻게 성도들을 섬겨야 되는지 그 원리를 보고, 또한 성도들은 그 바르게 그들을 목양하고 목회하는 그 목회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우리가 그 원리를 함께 봤습니다. 하나님, 일방적이지 않고 우리가 서로 상호 작용하여서 성도의 성도됨을 따라서 목회자를 잘 섬기고, 목회자는 목회자의 그 본분을 잘 지키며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성 있게 전하고 그리고 깊이 가르치는 그 복된 은혜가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성도들과 목회자에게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일터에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그 원리를 따라 우리가 직장 안에 있는 우리의 상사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기도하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하나님의 가치가 그 직장에서 일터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잡고 직장 상사들을 품고 기도하며 복음을 보여주고 나타내는 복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